진짜 아바타를 보는 것처럼 콧대가 이렇게 넓게 퍼져서 토마스 기차처럼 정말 튀어나오시는 분들이 필러를 다 맞고 나서 원장님 저 일 씨씨만 녹여주세요는 불가능하거든요.
원장님, 이 사진 보셨어요?
아, 네.
공공칠 본드걸하고 마돈나가 시술 중독이라면서 알려진 사진이거든요.
마돈나랑 본드걸이라는 거 알 수 없을 만큼 자기 원래의 얼굴 상태를 무시하고 되게 과도한 시술을 하신 것 같아요.
공공칠 본드걸하고 마돈나는 좀 애교 수준이더라고요. 코필러 부작용이 아바타가 된다던데
코필러 부작용 아바타 진짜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요. 코라는 부위를 그냥 쉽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콧대 위에 코하고 뼈 사이에다가 과도하게 필러를 주입을 하게 되면요, 피부의 장력 때문에 필러가 옆으로 퍼질 수밖에 없어요. 반복적인 시술을 하시다 보면 진짜 아바타를 보는 것처럼 콧대가 이렇게 넓게 퍼져서 오시는 분들 병원에서도 종종 보이세요.
앞볼 필러를 또 잘못 맞으면 토마스 기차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토마스 기차 저희 애들도 되게 좋아했었는데요. 토마스 기차처럼 정말 앞볼 필러 많이 넣으면 요렇게 튀어, 호빵맨처럼 이렇게 튀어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앞볼 필러를 적절하게 하시면 약간 어려 보이고 생기 있어 보여서 예쁜데요. 과도하게 맞게 되면은 얼굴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부자연스러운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필러를 주입할 때 자기의 얼굴 윤곽의 라인, 그리고 정확한 위치, 그리고 정확한 용량을 주입하는 것이 중요하죠.
팔자 필러를 또 잘못 맞으면 혹성 탈출의 시저처럼 또 변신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팔자주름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 팔자 부위에 필러를 넣었는데요. 팔자 부위의 필러가 인중 쪽으로 내려오거나 이동을 하게 되면 원숭이처럼 음? 이렇게 인중이 길어지면서 혹성 탈출과 같은 현상이 나오기는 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팔자 필러를 과도하게 주입했을 경우에 나타나는 경우가 좀 많죠. 그래서 팔자 필러를 시술을 할 때요, 팔자 주름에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필러를 채우는 게 아니라요, 팔자 필러의 삼각존 부위만 채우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피부 바로 아래에 얕은 층에 필러를 주입하게 되면 필러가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서 약간 근육의 깊은 쪽, 뼈에 가까운 쪽에 필러를 주입하는 것이 좋겠어요.
해결법은 무엇일까요?
세 가지 경우 모두 다 필러가 조금 과도하게 들어갔거나 맞지 않는 위치에 들어간 것들이에요. 우리가 흔히 시술하고 있는 필러는 대개는 히알루론산 필러거든요. 히알루론산 필러가 가진 가장 큰 장점은 내가 원하지 않을 때, 내가 그 모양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언제든지 녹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알라제를 사용해서 과도한 부위를 녹이시는 것이 좋고요. 녹이고 나면 한 일, 이 주 정도는 휴식기를 가졌다가 다시 재시술하시면 돼요.
다른 방법으로 볼륨을 채워넣는 건 어때요?
우리 몸에 볼륨을 채워넣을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거 두 가지예요. 필러 아니면 지방이식 많이들 고려를 하시는데요. 두 개의 되게 장단점이 명확해요. 필러는 히알루론산을 채우는 거고 지방이식은 자가지방을 채우는 거예요. 자가지방을 채우려면 자가지방을 채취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대개는 복부나 허벅지 같은 데서 지방을 채취하는데 마취를 하는 수술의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이루어지는 건 아니고, 얼굴에 지방을 채우고 나서도 필러에 비해서 부기나 이런 것들이 조금 오래 가기 때문에 회복 과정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고요. 대신 지방을 채우는 장점은 내 것을 채우는 거기 때문에 염증이나 이런 거에 대한 부작용은 조금 적다는 장점이 있죠. 생착만 잘 된다면 유지 기간이 필러보다 더 길다는 것도 장점이긴 해요. 내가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방이식 고려해 보셔도 좋고요. 근데 나는 시간적 여유도 없고 부기나 이런 것들 할 수도 없고 또 내가 허벅지, 뭐 복부, 지방 흡입하고 싶은 생각이 없다 이러신 분들은 필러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
그 필러 부작용 없이 맞는 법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과유불급이라고 제가 필러 하시는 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필러를 일 씨씨 추가하는 것은 언제든지 가능해요. 그런데 뭐 필러를 다 맞고 나서 원장님 저 일 씨씨만 녹여주세요는 불가능하거든요. 필러를 맞을 때는 과하지 않게 시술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자기 얼굴 밸런스에 맞게 디자인을 잘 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자기가 받으시려는 부위에 시술 후기들 꼼꼼히 많이 리뷰를 해보시고, 그리고 원장님하고 직접 상담을 해보시고 원장님하고 나하고 소통이 잘 되고 원장님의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 할 때까지 얘기를 많이 나눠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과도한 필러 시술에 따른 부작용과 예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